저는 운동 다녀오고 코너 갔다 왔다 틱톡을 시작했어요. 여러분 망간부. <laughs> 거기다가는 이제 제가 이제 드디어 소녀들이 원하는 그 오오티디 있잖아요. 제가 오오티디를 좀 소개를 최대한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이게 제가 안 알려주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마음속에 귀차니즘이 너무 심해져서. 근데 이제 좀 부지런하게 더 독사같이 살고 싶다. 독사처럼 살아야 된다. 약간 이 마인드가 좀 요즘 생각이 약간 변해서 제가 좀 더 제가 좀 더 부지런해 볼게요. 부지, 언제까지 부지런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저는 이제 얼굴을 씻고 좀 눕방을 하겠습니다. 지금 벌써 열한 시거든요. 아 사실 눕방 하기 전에 저 게임 한 판만 하고 자겠습니다. 어떤 게임 하냐면 저 롤이에요. 롤. 리그 오브 레전드예요. most는 룰루입니다. 아무튼 저는 이제 얼굴 씻고 냅다 고잉. 근데 오늘 좀 짜증나는 게 화장이 마음에 들거든요? 이유 그 뜨지도 않고 되게 광나게 촉촉하게 잘 됨. 나갈 때나 이렇게 좀 해주지. 나갈 때 특 개푸석푸석하고 마음에 개안듦. 예. 아 그리고 저 요즘 약간 이렇게 눈이 되고 싶은데 이렇게 뭔 느낌인지 아시죠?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근데 약간 외모장병 왔어. 일단 살을 빼겠습니다. 아자. <laughs> 안녕. 블러드 파티에 초대를 당해서 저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토를 오천 번 했거든요. 사실 두 번 하고. 그래서 달달한 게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못 참겠어. 그래서 와플을 시켰습니다. 음. 넷플릭스에 선의의 경쟁이 떠가지고 이거 보면서 먹어야겠다. 대체 블러드 파티는 왜 할까요? 그걸 내가 원하지도 않았는데 자기 혼자들 화나가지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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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좀 살 것 같아. 근데 오늘 진짜 한 게 토하고 아파하고 슬퍼한 거밖에 없어서. <laughs> 땅 사 먹어, 땅 사. 아침에 이제 편집을 갈기고 지금 열한 시 십사 분이고요. 좀 쉬다가 운동 갔다가 오늘 약속이 있어가지고 약속을 나갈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방금까지 쇼츠를 열심히 찍고 이제 친구를 만나러 가보려고요. 제가 사실 요즘에 다이어트 중이에요. 전 영상이 쓸지 안 쓸지 저 모르겠거든요. 왜냐면 제가 어제 확인해보니까 머리가 너무 떡진 거예요. 그러니까 심각한 수준으로. 그래서 아예 얼굴을 모자이크해서 올릴까 아니면 그냥 버릴까 개고민 중이긴 한데 아무튼 <laughs> 몇 도인지 한번. 시리야? 시리야? 예, 시리야. 시리야. 날씨 알려줘. 오늘 십팔 도네요. 외투를 입긴 해야 되겠군. 짜란, 귀엽죠? 이대로 나가보겠습니다. 서루라는 카페 와 있는데요. 라떼를 시켰거든요. 꽃 한 송이를 받았습니다. 친구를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은 네 시 십 분. 아, 왔다! 와, 야! 헐, 완전 곰돌이. 어, 어, 고양이? 어, 귀여워. 너무 귀엽다. 이렇게 있어요. 대박. 빵을 만들었던 사람이라 그런지. 쿨쿨디에 잘 자렴. 아니, 저희 찾은 음식점이 십오 초 거리예요. 십오 초 거리. 그래서 바로 앞에 요 본스테이크라는 곳을 가겠습니다. 뭐가 좋을까? <laughs> 맛있을 것 같아. 오, 오, let's go. 어, 아, 아직. 아직?
아니, 추천해드려요.
아, 아, 추천해 주시려고? 아, 아.
피자를 드실 경우에는 마늘 또는 저희 루꼴라를 추천드리고 샐러드에서는 토마토 모짜렐라 추천드리고 드시고 한번 두 분이서 드실 거면.
제가 사실 오늘 양배추밖에 안 먹어가지고 개배고프거든요. 조금 돌기 직전이라서 조절해서 먹어보려고요. 식전빵입니다. 아니, 그리고 양이 엄청 많은 것 같은데? 아닌가? 대박. 어서 드세요. 어서 드세요. 음! 음. 아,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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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고 올게요. 오늘도 만난 소녀들. <laughs> 이거 꼭 사셔야겠죠? 음, 음, 음. 저희 동네 자랑이에요. 완전 벚꽃이 쩔거든요. 자전거를 못 타서 그냥 친구 만나서 산책을 갈기다가 집에 들어가려고요. 저 지금 벚꽃 개 많이 폈어요. 보이세요? 친구랑 같이 와가지고 옆에서 셀카 오지게 찍고 계세요. 저는 슈크림들밖에 없어서 슈크림들한테 이걸 보여주는 거고 쟤는 뭐 있으시니까 이- 보여드린 거죠. 안녕하세요. 저 이제 집에 왔고요. 알몸 상태 아니고 나시 입고 있습니다. 저 이제 씻으려고요. 씻는 거 한번 루틴 보여드릴게요. 기다려봐요. 일단 집게핀으로 고정해. 애기야 가자. 화장실로 왔고 일단 일 차 손을 닦아준다. 손을 그냥 샤워젤로 닦아줄게요. 이렇게 손을 꼼꼼히 닦아줍니다. 손 밑에 이렇게 닦아줘야 돼요. 이렇게. 이제 속눈썹을 떼줍니다. 그 다음에 이걸 씁니다. 음, 음, 음. 비벼 비벼. 이거는 러쉬의 모스틀리라는 제품이고요. 이만큼 퍼서 다시 이 상태로 그냥 비벼야죠. <laughs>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니나, 니나.
이게 모스틀리가 좋은 게 안에 민트 성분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되게 열감 쿨링감이 되게 좋아요. 제가 배운 대로 알려드리면 라벤더 오일 같은 경우에는 알죠? 피부 진정 효과 되게 좋잖아요. 그리고 꿀 같은 경우에도 되게 촉촉하게 해주는 거 플러스 이게 보시면 그거거든요. self preserving 아닌가? 아, 맞네. self preserving이에요. 아, 방부제가 안 들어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꿀, 꿀이 그런 역할을 해주거든요. 안녕하세요. 스킨케어하러 왔어요. 일단 일 차로 여러분이 뭐 너무 많이 원 이거를 뿌려줍니다. 자, 이렇게. 어, 너무 야해. 여며. 이거 모공 앰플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얘도 흔적? 흔적 앰플이라 했나 이게? 저한테 너무 감사하게도 Ugly Lovely에서 상품을 보내줬어요. 사실 이거는 진짜 이거 홍보를 안 해도 되는 그냥 단순 협찬? 그런 건데 너무 좋아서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갖고 왔거든요. 오, 됐다. 이렇게. 어? 귀여워! 수분크림을 듬뿍 발라줍니다. 음. 이게 왜 좋냐면 일단 저 이런 기초 쪽에 이상한 냄새 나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은은한 그런 은은한 달콤함? 뭐지? 그 멜론 향도 아니에요. 그 막 오이, 멜론 막 그런 향도 아니라 은은한 달콤함이 나요. 멜론 향이라고 하시면 뭐 죄송 피해이겠지만 아무튼 요 크, 이 carrot 마스크 할게요. 이게 어? 오렌지 향 난다. 오렌지 향. 잠들기 전 스킨케어 마지막 단계에서 피부에 부드럽게 펴발라 흡수해줍니다. 이게 잠들면 그거 쩔잖아요. 수분 날아가는 거. 어? 되게 꾸덕하다. 근데 이거를 바르면 수분이 안 날아가고 쫌매주는 느낌? 그런 느낌이 날 것 같아요. 맨날 그 메론 수분만 쓰다가 carrot 마스크는 오늘 처음 쓰, 쓴 거긴 하거든요. 되게 쫀쫀하다. 이건 진짜 잠들기 전에 그 다음날의 꿀피부 속광을 위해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일단 잠시만. 아, 시원해. 어, 이거 개꿀점인 거. 이게 약간 되게 쫀득쫀득한 느낌이어서 그 남은 크림으로 여기 막 승모근이나 이런 데 있잖아요. 와, 와 너무 좋다. 이거 마사지 하니까 기분이 너무 좋은데요? 이 목 쪽. 와, 홀리 마마! 이렇게 해주세요. 오, 좋다. 그러면 오늘도 고생했어요. 잘 자요. 안녕하세요. 택배가 왔는데 이게 슈크림분이 저에게 예쁜 테이블 매트? 막 이런 거를 해주셔가지고 지금 한번 뜯어보려고요. 포장도 너무 예쁘게 하셔가지고 나 너무 아까워서 못 뜯겠슈. 아, 예쁘게 뜯었습니다. 헉! 와, 이거 뭐야? 엄청 많은데요? 냄새도 좋아요. 막 민트향? 막 그런 게 나요. 아, 와. 어? 와! 약간 이런 거구나. 와. 어, 완전 귀여워.
어, 진짜 귀여운데요? 거짓말하고 이런 느낌으로 커튼을 제작하려 했어요. 그쵸? 끄덕거리고 있거든요? 대박. 이거 뭐지? 아, 약간 방구? 방구 하는 거? 아, 스티커. 어, 네잎클로버 있고 약간 이런 스티커류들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 어... 헐! 반지! 반지도 진짜 초카와이. 배지다. 아, 너무 감사해요. 이거 진짜 예쁘게 제가 달게요. 마지막이 이거. 헉? 이거 그거잖아. 포카홀더예요. 어! 진짜 귀여워. 근데 이거 진짜 이분이 만들어주신 거거든요. 혹시나 관심 있으시면 디엠 진짜 꼭꼭꼭꼭꼭꼭 남겨주세요. 너무너무 다 예뻐가지고 지금 눈 돌아갈 것 같아요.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다랑이. 어? 다랑이? 감사합니다. <laughs> 내가 만든 건데 <laughs> 내가 못하네. 감사합니다. 다롱이. 감사해요. 진짜 진짜 감사해요. 예절샷 꼭 찍을게요. 안녕. 오늘은 사월 이십오일입니다. 일어나서 릴스를 구천팔백 개 정도 가볍게 보고, 이게 제가 보고 싶어서 본 게 아니라 저는 약간 트렌드를 알아야 되는 유튜버잖아요. 직업이 유튜버기 때문에, 직업이 유튜버는 사실 아니고, 아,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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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유튜버 희망자? 어, 미래의 유튜버? 아, 유튜버긴 해! <laughs> 아무튼 본론은 이거야. 사실 배고파요 제가 지금. 재료를 다 갖고 왔고요. 자, 요렇게, 요렇게 되어 있거든요. 요거를 전자레인지에 넣어 놓을게요. 짜란. 아, 맛있겠다. 음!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저 오늘 춤추러 가요. 웬 갑자기 춤이냐? 아시는 분이 춤 선생님이신데 무료 클래스를 여셔서 그거 하러 가요. 와! 음! 먹고 올게요. 춤 추러 갑니다, 롱이. 택배 보낼 거 챙기고 빨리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은근 시간이 촉박할 것 같아요. 여섯 시인가 수업인데 빨리빨리 가볼게요. 도착해서 사실 중간에 이렇게 꽃도 샀는데 지금 물이 없어서 그런지 약간 시들어졌고요. 일단 학원 앞에 왔습니다. 어, 네, 만났어요.
있을 수도 없잖아.
아, 예뻐.
와줘서 고맙습니다.
음. 저는 친구를 기다리면서 있겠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laughs> 아니, 기본이라고 했는데 저 못 따라할 것 같은데요? 큰, 큰일 났는데? 저걸 어떻게 같이 하지?
최대한 같이 즐길 수 있게 해보려고 루틴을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 오늘 그냥 어렵지 않고 어, 같이 즐기실 수 있는 루틴이라고 저는 생각해서 같이 즐겨주시면 됩니다. 네.
가슴은 안쪽으로 넣는데 맞아요, 맞아요. 어. 맞아요. 조금만 더, 조금만 앉아볼까요? 네. 루틴 나갈게요. 네. 그래서 bounce를 할 건데, down bounce를 할 건데, 오른쪽 bounce, 왼쪽 bounce, 오른쪽 bounce, 그렇죠. 왼쪽 bounce. One, two, three, four, five, and six, and seven, and eight, and까지. 이 오른쪽 손을 내리면서 왼쪽으로 올려주시면 돼요. 바꿔주시면 되는데 three and에 나와요. three and four and three and four and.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혹시 지금 힘드시면 two, three 골반이 좋아요.
제 몸뚱아리가 문제예요. 어렵지 않은데 제 몸뚱아리가 only 문제.
맞아. 골반이 그냥 골반 그대로 one, two.
손을 못 하겠어요.
자, 이렇게 올 때 점프를 해서 돌 거예요. 점프 세 번 할 거거든요. 어, 그냥 그렇지. 맞아요. 맞아요. 그거 맞아요. two, three, four. 이때 한번 다리 찍고 four, five and switching해서 five and two, three, four, five and six, seven and four. 그 이게 이게 좀 어려우면 이게 어려우면 그냥 그냥 걸으셔도 돼요. One, two. 이게 방금 했던 게 좀 어려우신 분들 two, three and four and이 돼요. 네. 혹시 박자 괜찮으시죠? 네. 오케이. One, two, three and four and까지. 혹시 네. 되시나요? 네. 오케이, 오케이. 어. 잘하시고 있어요. 괜찮아요.
모르겠다 지금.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그럼 한 번만 더 모르시겠어요?
모르겠어요. 네.
그러면 그렇죠. 갔다가 인사하고 오케이.
Come on. You gotta work it. Uh, come on. Huh? Hey. You gotta work it. I like it. I think you love me because your eyes ain't.
더워요. 유산소 지기게 하고 왔고요. 오늘 다이어트 성공이네요. <laughs> Nice body. 저희는 커피집 갈 거예요. 아직 아가리 운동 안 했잖아요. 인정?
예.
근데 저 진짜 댄스 학원 후기 진짜 재밌고 진짜 진짜 정말 유익했어요. 진짜 뭔가 이런, 이런 춤을 인생에서 한 번도 안 춰봤잖아요. 그래서 되게 좋았다. 아무튼 여러분 관심 있으신 분은 여기 학원 등록하시길 바랍니다. 다롱이. 그러면 카페에서 봬요. 안녕.
보세요, 여러분.
아니 여러분, 제가 소금빵을 하루에 오백 개 만들었는데 이게 뭡니까?
소금빵에 버터 동굴 이걸 보세요.
어. 뭐야 이거 뭡니까? 이거 안 먹어봐도 무슨 맛인지 알 거거든요?
구멍, 어.
모닝 수준도 아니에요. 모닝은 사실 푹신해야 하잖아요. 그 위에가.
그래, 그럼 이거는 모닝구 무스메 빵이잖아.
이거 아는 사람 개추. <laughs> 어?
바삭하지도 않고 버터 맛이 나지도 않고 빵 맛도 안 나고.
음. 음. 어? 어? 진짜 버터 맛이 안 난다. 이거 진짜 아닌데요? 되게 꿉꿉한 밀가루 맛 나요.
어.
아니 이게 저희가 그 미식가 막 이런 게 아니라, 아니라 이건 누구나 먹어도 되게 기묘한 빵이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이거 그건가 보다. 테무에서 산 거다.
아 그러네. 아 근데 이건 말해야 될 것 같아요.
뭘 말해, 이 집이 빵을 못 만드는데 가서 저기요 빵이 너무 맛이 없는데 뭐 환불해주세요 이렇게 할 거예요?
다른 걸 바꿔달라고. 다른 빵으로.
한번 지금 시뮬레이션 해보세요.
아니 진짜 죄송한데 빵, 소금빵에 동굴도 없고 밑에도 아니 제 말 끝까지 들으세요.
네?
이게 약간 딱딱한 느낌도 안 나고 먹었을 때 버터 향도 안 나고 되게 꿉꿉한 밀가루 향 나거든요?
네?
이거 빵이 좀 이상한 것 같아가지고 혹시 다른 빵으로 바꿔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안 되세요.
어? 이유가?
어, 이미 자르고 드셨잖아요.
맛은 봐야죠. 육안으로 봤을 때도 기묘했는데 맛은 괜찮을 줄 알고 먹어본 거예요.
그럼 손님은 파리바게뜨 가셔가지고 거기 진열된 빵 한 번씩 다 뜯어 먹- 먹어보시나요?
파리바게뜨는 맛있던데요?
어, 저희 빵도 맛있어요.
진짜 맛없어요.
<laughs> 저는 맛있어요.
이거는 고객의 시선으로 말하는 거예요. 진짜 망해요, 이거.
어, 저는 맛있어요.
니만 맛있잖아요. <laughs> 기다리면서 말하면 전 진짜 요즘에 너무 행복해요, 여러분. <laughs> 갑자기, 갑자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제가 원래 맨날 무관심만 받다가 관심을 받아서
왜죠? 아니, 지금 유튜브에 얼마나 많은 팬들을 보유하고 계신데 무관심이라고 하시는 거죠?
아, 그쵸. 그, 그니까 저, 제 기준에서는 요즘에 이제 조회수가 천도 안 나올 때도 있고 사실 구독자가 한 번에 삼십 명도 나간 적도 있어요.
아, 음,
그래가지고 제가 영상 올릴 때마다 스트레스 아닌 스트레스 엄청 많이 받았거든요. 이게 영상 만드시는 분들은 알아요. 본인이 열심히 만든 컨텐츠가 조회수가 안 나왔을 때 그 허망함과 슬픔? 그래서 요즘에 너무 뭔가 꿈꾸는 것 같아요, 진짜.
어, 이런 반응이 있다는 게.
예, 예, 예. 너무 감사해요. 안녕.
안녕.
여러분 저 지금 어 잠깐만, 멜론 티켓 어디있어? 지금 오, 사십구 초, 사십구 초, 사십구 초예요.
예지를 하고 있어.
어. 뭐야?
왜 날짜가 안 떠?
야, 야, 너 어떡해? 토요일 열한 시로 했어 그냥. 야, 빨리 다시 들어가봐! 아, 안 돼! 뭐야? 어, 너 뭐야? 본인 인증을 안 해놓은 새끼가 어딨어요 세상에. 지금 멜론 티켓을 하면서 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천 명.
여섯 시 맞지?
아니 열한 시라고. 아 미친놈아! 너 정체가 뭐야? 아오니 아니야 너 지금? 정체? 아오 김선아를 어떻게 패? 이렇게 패? 이렇게 패? 끝났어요. 저, 저도 끝났어요. 지금 제가 빨리 들어왔는데. 어, 날짜 변경이 되는 것 같은데? 오월 삼십일.
완전?
나 돼. 어떻게 해? 뭐야? 심지어 나 우리 엄마 이름인데? 그, 가능해?
안 돼.
안 돼? 어떡해?
<laughs> 잠깐, 아, 그거 잠깐만.
어떡해? 이거 민증 봐? 어머, 나 진짜 미치겠다. 이거 내 아이디가 아니었어. 엄마 아이디였어. <laughs> 닉네임은 내 이름인데? 아, 나 이거 미성년자 때 십구 금 노래 듣고 싶어서 엄마 아이디를.
내가 그래서 방금 <laughs> 새로 만든 거야.
어. 아, 일단 문의를 했거든요. 일단 저는 성공했으니까 친구 거 볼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밥을 다 먹었어요. 밥은 요거 먹었고요. 요즘 약간 정체기여서 살은 안 빠지는데 뭔가 몸은 가벼운 느낌이라서 좋습니다. 네일을 받으려고요. 원래 열두 시 예약이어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한 시에 와줄 수 있냐 해가지고 지금 열두 시 이십일 분입니다. 네일샵에서 한번 다시 켜볼게요. 이제 이것도 마지막입니다, 오늘이. 잘 가. 짜란. 너무 예쁘죠?
귀여워요.
<laughs> 급 너무 배고파서 포켓 올대 이게 왔습니다.